안녕하세요. 매부뉴스 김민정입니다. 오늘은 대구를 뜨겁게 달구고 있는 다양한 개발 호재의 중심 두류네거리에 나와 있는데요. 이곳은 이천이십육 년 준공 예정인 대구시 신청사 이전 확정으로 대구의 새로운 심장이 될 곳입니다. 또한 올해 십이월 개통 예정인 서대구 고속철도역과 함께 지난 유월 도시철도 순환선 중 서측 순환선 시범 노선이 서대구역에서 평리 네거리, 두류역을 경유한다는 소식까지 전해지면서 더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부터 빛나는 미래비전의 중심 두류 네거리 그 현장을 알아보겠습니다.
대구의 새로운 심장, 대구시 신청사가 옛 두류 정수장 부지에 들어섭니다. 지난 칠월 달서구가 대구시에 제출한 신청사 건립 방향 및 주변 지역 발전 전략 제안서에 따르면 대구시 신청사는 대구 미래 발전을 위한 정책 실현의 장을 넘어 시민 참여와 소통, 힐링의 공간으로 탄생될 전망입니다. 또한 인접한 두류공원과 이월드를 잇는 관광 브랜드화에 대한 청사진도 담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준공 예정인 대구시 신청사가 몰고 올 내일의 변화가 기대됩니다.
올해 십이월 개통 예정인 서대구 고속철도역은 기존 동대구역 기능을 분산함으로써 대구의 동서 균형 발전에 큰 역할을 할 전망입니다. 특히 달서구와 달성군 등 대구 서부지역 주민들의 철도 접근성이 크게 좋아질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서대구 고속철도역은 고속철도는 물론 대구권 광역철도, 대구 산업선, 달빛 내륙철도, 통합신공항철도 등이 지나는 대구 경북 철도 교통의 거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복합 환승센터, 공항터미널, 친환경 생태문화공원, 수변공원 등과 함께 역세권 주변 연계 개발도 착착 진행되고 있습니다.
대구시는 지난 유월 서대구 고속철도역, 평리 네거리, 두류역, 안지랑역을 경유하는 약 육 점 칠 킬로미터의 서측 순환 노선을 시범 도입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번에 나온 도시철도망 구축 계획 변경안은 내년 중에 승인될 예정인데요. 이 안이 통과되면 두류역은 이 호선과 사 호선 트램 노선이 지나는 환승역으로서 그 가치가 더욱 높아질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이런 대형 호재 속에 두류 네거리 인근 부동산 시장도 덩달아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대구의 메인도로인 달구벌대로와 지하철 이 호선 두류역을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대구의 대표적인 도심공원으로 두류공원과 이월드를 바로 앞에 두고 있습니다. 이 외에도 두류도서관, 홈플러스, 롯데시네마, 광장코와 다양한 병의원, 금융시설 등 풍부한 생활 인프라를 갖춘 두류 네거리는 도심의 풍요로운 생활과 푸른 자연의 여유까지 누리는 최적의 주거지로 앞으로도 대구 분양시장에 이목을 집중시킬 전망입니다.
두류 네거리의 미래 엄청 기대가 됩니다. 이쯤 되면 구독자분들께서도 두류 네거리에 대한 소비자들의 관심이 과연 어느 정도인지, 또 인근에 어떤 단지가 분양을 앞두고 있는지에 대해 많이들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해결해드리기 위해 부동산 관계자를 모셔서 조금 더 자세한 이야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소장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아, 요즘 이 두류 네거리 인근 분양에 대한 관심이 뜨겁다고 들었습니다. 맞나요?
지금 두류 네거리 일대가 화제의 중심입니다. 지난 이천십구 년 말 대구시 신청사 이전이 확정되고 올해 사 호선 트램이 두류역을 경유한다는 뉴스가 나오고 나서 두류 네거리에 분양하는 단지들에 대한 문의 전화가 급속도로 늘었습니다. 트램이 확정되면 두류역이 더블 역세권이 되기 때문에 그 혜택을 가장 크게 누릴 수 있는 두류역 역세권 단지에 대한 기대가 반영된 결과라고 보여지고요. 대구는 아무래도 달구벌대로 이 호선 라인이 주목받는 곳이니까 그 영향도 크다고 생각됩니다.
어, 그렇군요. 이 벌써부터 이 분양 단지에 대한 관심을 갖는 분들이 많군요.
그렇습니다. 두류 네거리 주변 아파트 분양에 대한 관심을 직접 피부로 느끼고 있습니다. 특히 올해 상반기에는 두류역 서한포레스트에 대한 분양 문의가 계속 있었는데요. 아무래도 두류역 초역세권이고 두류공원을 조망할 수 있는 위치에 있기 때문에 선호도가 높은 게 아닌가 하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두류 네거리 인근 단지 중에 많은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두류역 서한포레스트 모델하우스로 이동을 해서 자세한 이야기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소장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네, 우선 두류역 서한포레스트 간략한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예, 저희 두류역 서한포레스트는요, 아파트 총 사백팔십 세대, 오피스텔 구십육 실로 총 오백칠십육 가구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어, 지하 사 층에 지상 최고 삼십사 층까지 총 다섯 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일단 저희 그 구성 자체는 이제 아파트는 어, 오구 타입과 팔사 타입, 그리고 오피스텔은 이제 이구 타입, 팔사 타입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 일단 요번에 저희가 이제 팔월 달에 분양하는 거는 오피스텔 먼저 이제 분양하는 걸로 지금 계획을 잡고 있습니다.
요즘 굉장히 핫한 곳이죠. 두류역 인근에 분양한다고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예, 사업지 인근으로 봐서는 대구 신청사 이전 부지라든지 그다음에 이제 서대구 역세권 개발 등으로 해서 이제 주변의 어떤 메리트가 굉장히 좋고요. 뭐 일단 가깝게로는 뭐 제일 이제 우리가 좋다고 생각할 수 있는 역세권 위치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저희 그 단지에서 이제 그 두류역까지 직선 거리로 한 백오십 미터 정도 되기 때문에 굉장히 좀 인접하게 좀 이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다음에 달구벌대로를 이용해서 뭐 차로 이동하면은 대구 뭐 전 지역 어디든 이동하실 수 있다라는 어떤 입지적인 굉장히 교통의 강점이 있습니다. 그다음에 어 신흥초, 경운중, 달성고, 남쪽으로는 두류 도서관이 있어가지고 아이들 뭐 방과 후에 이제 공부한다든지 요렇게 굉장히 좀 활용을 좀 할 수가 있는 그런 위치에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홈플러스라든지 뭐 롯데시네마, 그다음에 두류 지하 쇼핑센터 등 그런 뭐 어떤 문화시설이라든지 어떤 상업시설들이 잘 갖춰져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좀 이용하시기 편하실 겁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가장 좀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이 이제 저희가 주상복합인데 저희 단지 인근에 두류공원이 인접해 있기 때문에 두류공원을 저희 어떤 뭐 단지 내 공원처럼 이용하실 수 있다라는 강점이 가장 큰 강점이라고 좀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네, 그럼 팔월 분양 예정인 두류역 서한포레스트 오피스텔 장점 어떤 게 있을까요?
어, 일단 청약 조건을 먼저 들 수가 있습니다. 지금 어, 대구 같은 경우는 뭐 투기과열지구나 조정대상 지역으로 인해서 어떤 뭐 청약하는데 조금은 이제 좀 제약이 좀 많습니다. 그런데 저희 이제 오피스텔 같은 경우에는 첫 번째로 청약 통장이 필요가 없고요. 그 다음에 이제 대한민국에 거주하는 만 십구 세 이상 성인이면은 누구나 다 청약을 넣으실 수가 있고, 뭐 유주택자도 넣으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재당첨 제한에도 걸리지 않기 때문에 어, 굉장히 좀 청약하시는데 좀 자유롭게 청약을 하실 수가 있고, 또 저희가 백 실 이하이기 때문에 전매가 자유롭습니다. 그런 부분이 좀 저희 두류역 서한포레스트 오피스텔의 장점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이제 타입으로 봐서는 저희 이제 타입이 총 팔십사 타입, 이십구 타입 두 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팔십사 타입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실거주와 투자를 동시에 어떤 만족을 할 수가 있는 그런 평형으로 보시면 되는데요. 일단은 포베이에 어, 드레스룸이 있는 소형 아파트 구조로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뭐 저희 나중에 들어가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저희 뭐 시스템 에어컨이라든지 또 이제 뭐 빌트인 뭐 냉장고 이런 것들을 무상으로 제공을 해드리기 때문에, 예, 그래서 뭐 별다른 인테리어 없이 그냥 바로 들어와 오셔서 뭐 거주를 하셔도 무방할 정도로 굉장히 저희가 좀 신경을 좀 많이 썼습니다.
무상으로요?
그렇기 때문에 뭐 실거주가 됐든 투자가 됐든 이렇게 뭐 다양하게 접근을 하실 수가 있고, 저희 이구 타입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침실과 거실이 분리된 투룸 구조로 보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요즘 또 이렇게 뭐 젊은 분들도 그렇고 이제 투자에 많이 관심이 좀 있으시잖아요.
그렇죠.
누구든지 투자로 접근하셔서 이제 어떤 임대 수요를 하실 수 있는 그런 어떤 좀 강점이 있는 그런 평면이라고 보시면 좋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이 주상복합 오피스텔 하면은 좀 많은 분들이 좀 걱정을 하시는 게 주차를 많이 좀 걱정을 좀 많이 하세요.
아, 그렇죠. 주차대란.
근데 저희는 백 퍼센트 자주식 주차를 다 하기 때문에 주차가 굉장히 좀 편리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보통 오피스텔 하면은 좀 향이라든지 조망이 조금 안 좋게 나와 있는 부분들이 많아요. 그런데 저희는 대부분 남향을 다 끼고 있는 오피스텔이고, 앞쪽에 뭐 두류공원의 어떤 조망이라든지 이런 부분도 다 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뭐 투자뿐만 아니고 들어와 사신다고 하시더라도 굉장히 좋은 위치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정말 안팎으로 장점이 많은 두류역 서한포레스트 오피스텔, 많은 분들이 내부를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요. 제가 직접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십오 평에 해당되는 오피스텔 팔십사 타입입니다. 팔십사 타입은 두류공원 조망이 가능하고요. 선호도가 높은 포베이 설계로 침실 세 개, 욕실 두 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먼저 현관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관에는 이렇게 넉넉한 수납 공간을 자랑하는 신발 수납장이 있습니다. 와, 그리고 바로 옆에는 우산꽂이도 있고요. 어, 공간이 넓어서 다양한 생활용품 수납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네, 복도 벽지는
아트 판넬 소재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고급스러운 것 같고요.
일반 벽지보다는 오염이 덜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복도 따라서는 침실 두 개와 그리고 외부 욕실이 있어서 동선이 참 편리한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첫 번째 방에는요, 붙박이 장이 있어서 수납하기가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 공간은 우리 온 가족이 함께 할 수 있는 공간, 거실입니다. 짜라란! 와, 네, 창밖의 풍경을 한눈에 볼 수 있도록 창이 아주 넓은 편인데요. 이 넓은 창을 통해서 바라보는 바깥 풍경 궁금하시죠? 바로 이런 모습입니다. 네, 아주 훌륭한 조망권을 자랑하고요. 그리고 거실 벽면에는 아주 고급스러운 아트 월이 기본으로 제공되고 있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개방감을 살린 우물 천장과 또 고급스러운 조명 덕분에 거실 분위기가 한층 더 화사해지는 것 같습니다. 네, 다음 공간으로 이동해 볼까요? 네, 이곳은요, 우리 온 가족의 사랑을 요리하는 곳 주방입니다. 와, 네, 주방 상판은 엔지니어드 스톤과 또 고급스러운 주방 수납장을 자랑합니다.
그리고요, 비스포크 냉장고와 김치 냉장고, 또 주방 특화 설계로 고급 개수대, 하이브리드 쿡탑이 기본 제공됩니다.
네, 오늘의 마지막 하이라이트 침실 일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디지? 어, 와, 이거 보십시오. 정말 아파트 못지않은 넉넉한 수납 공간을 자랑하는 드레스룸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요, 이 샤워 부스가 있는 욕실도 이렇게 있습니다. 네, 그리고 다용도실에는 전동 빨래 건조대가 있어서 참 편리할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팔십사 타입을 쭉 둘러봤고요. 다음은 이십구 타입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구 타입은 침실과 거실이 분리된 투룸 구조라 공간 활용하기가 정말 좋을 것 같고요. 팔십사 타입과 마찬가지로 남향으로 배치되어 있어 두류공원 조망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또한 빌트인 드럼 세탁기, 빌트인 콤비 냉장고, 주방 상판 엔지니어드 스톤, 하이라이트 쿡탑, 그리고 침실과 거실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기본으로 제공됩니다. 또한 침실에는 붙박이장이나 침실 칸막이 폴딩 도어 중 하나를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두류역 서한포레스트 내부를 살펴봤는데요. 아파트 못지않는 넉넉한 수납 공간에 다양한 기본 제공 품목으로 생활의 편리함과 공간의 실효성, 그리고 품격 있는 분위기까지 다 갖춘 것 같습니다. 오늘은 다양한 개발 호재로 내일이 기대되는 두류 네거리 일대를 둘러봤습니다. 대구시 신청사 이전과 서대구 고속철도역 개통, 그리고 사 호선 트램까지 눈부시게 발전할 두류 네거리 꼭 기억하세요. 저는 다음에도 새로운 hot place로 돌아오겠습니다. 다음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요. 다음 hot place에서 만나요. 안녕!